자, 시그마가 나와서 좀 보기 불편해 보이는데 천천히 해보면 돼. 자, 요거 먼저 안에 거부터 정리를 좀 할게. 요렇게 먼저 정리할게. 자, 보면 integral 0부터 1까지 요거 n분의 1 곱하기 x의 n제곱 dx 먼저 해결해보자. 자, 그러면은 n의 n 플러스 1분의 1에 x의 n 플러스 1제곱일 거고, 우린 요게 1부터 0까지니까 넣어봐야 어차피 이건 다 1밖에 안 돼서 결과물이 그냥 n의 n 플러스 1분의 1입니다. 자, 따라서 구하는 건 시그마 n은 1부터 20까지 n의 n 플러스 1분의 1일 거고, 자, 여기 뭐가 있었냐면 부분 분수 있었습니다. 부분 분수라고 하는 건 a 곱하기 b분의 c를 이렇게 분수꼴로 뜯는 거였어. a분의 1 빼기 b분의 1 타입으로 바꾸는 거. 자, 그럼 요거 정리해보면 시그마 n은 1부터 20까지, 자, 뒤에서 앞에 거면 1일 거고 1분의 1에 n분의 1 마이너스 n 플러스 1분의 1입니다. 자, 이렇게 하면 얘는 지금부터 전개할 거야. 전개해서 소거시킬 겁니다. 1 넣으면은 1분의 1 빼기 2분의 1, 2 넣으면 2분의 1 빼기 3분의 1, 쭉 넣다 보면 20분의 1 빼기 21분의 1일 거고, 자, 지워지는 거 보이겠지? 자, 뒤에 앞에 뒤에 앞에. 그래서 남는 건 1 마이너스 21분의 1이니까 21분의 20이 되겠습니다. 자, 0,1을 지나는 곡선 위에 점에서의, 자, 접선 기울기가 요거고, 이때 이 정적분을 구하시오 이렇게 나와 있어. 자, 하나씩 떠볼게. 자, 이게 점 x, x, y에서의 접선 기울기가 이거니까 하고 싶은 게 뭐냐면 f prime x가 3x제곱 마이너스 4x라는 얘기고, 0,1을 지난다는 얘기는 뭐야? f0이 그치 1이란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자, 따라서 fx를 좀 구해보면 얘는 x의 세제곱 마이너스 2x제곱 더하기 c인데 f0이 지금 1이라고 했으니까 따라서 fx는 얼마다? x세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이렇게 나오겠지, 그지? x제곱 더하기 1. 따라서 integral 0부터 1까지 x세제곱 마이너스 2x제곱 더하기 1을 적분하게 되면 4분의 1 x4제곱 마이너스 3분의 2 x세제곱 더하기 x. 자, 여기에 1, 0인데 0 넣어봐야 의미 없으니까 1만 넣으면 4분의 1 빼기 3분의 2 더하기 1. 요거 4분의 1 더하기 3분의 1이랑 똑같으니까 12분의 7 나오겠다. 자, 임의의 실수 x에 대해서, 자, 등식 요게 항상 성립하는 거야. 근데 f3 더하기 k의 값을 구하래. 자, 우리 요거 보는 순간 뭐 하고 싶지, 그지? 그냥 뭔지 모르겠지만 적분해보면 large fx 빼기 large f2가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k라는 식인 거고, 여기서 두 가지 하고 싶을 거야. 첫 번째, x는 2를 넣어보면 X는 자, 1번 미분을 하고 싶을 거야. 자, 미분할 거고, 두 번째는 x에다가 2를 넣어볼 거야. 그래서 요걸 미분 먼저 해보면, 자, 미분하면 당연히 small fx는 2x 플러스 2 이렇게 되겠지, 그지? 자, k는 어떻게 구하냐? 자, x에다가 2 집어넣어보면 f2 마이너스 f2는 4 더하기 4 더하기 k고, 자, 얘는 0이겠지, 그지? 따라서 k는 마이너스 8. 그래서 f3은 8일 거고 k는 마이너스 8이니까 따라서 답은 0이 되겠다. 자, 정적분의 값을 구하라고 줬는데, 자, 여기 보니까 특징이 뭐냐면 여기가 지금 보니까 a부터 b까지다, 그지? 주어진 게 0부터 a까지가 하나 있고 0부터 1까지가 하나 있고 1부터 b까지가 하나 있어. 그지? 그럼 우리 요걸 좀 뜯어보자. 자, integral a부터 b까지 ft dt를 0, a, 1, b 이렇게 써 있으니까 찢어볼게. 일단 해볼 만한 게 뭐가 있냐면 a부터 0까지 괜찮니? 더하기 integral 0부터 1까지 하고 integral 1부터 b까지 하면 이렇게 상쇄 되겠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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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워주고 남는 건 a, b 이렇게 되겠네. 자, 그럼 요거 다시 써보면, 자, integral a부터 0까지 f t dt 해도 되고, 더하기 integral 0부터 1까지 ft dt 이렇게 해도 되고, integral 1부터 b까지 ft dt 이렇게 해도 되겠지, 그지? 자, 그런데 여기서 지금 여기를 굳이 변수를 t라고 안 두고 그냥 x dx 해도 상관없는 거야. 마찬가지 여기를 s ds 해도 결과는 똑같아. 여기도 마찬가지겠지? 여기도 z dz 해도 결과는 똑같습니다. 자, 그럼 얘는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integral 0부터 a까지 fx dx랑 같은 거고, 얘는 그냥 뭐 0부터 1까지 하면 되겠지? 1부터 b까지일 거고. 자, 그럼 요 값 가져오면 마이너스 2일 거고, 얘는 10일 거고, 얘는 4가 되겠다. 정리해보면은 12 이렇게 나오겠지. Fx가 요렇게 적분 구간의 변수를 갖고 있고, 그다음에 구하는 게 얘 하나랑 얘 하나인데, 자, 이거 우리 많이 보던 거니까 빨리 미리 구해놓자. 요거 얼마지? 그치? 3 f prime 1일 거고, 요거는 f prime 1이겠다, 그지? 자, 더하라고 하니까 우리는 4 f prime 1이 얼마인지 구하는 거야. 자, 그럼 요식 보면은 1부터 x까지 t제곱 더하기 1 dt니까 당연히 얘를 뭐 한다? 우리 미분하겠지. 미분하면 뭐가 돼? 그치? x제곱 더하기 1 이렇게 되겠지. 잘 모르겠으면 천천히 따라와봐. 자, 요거를 쌤이 gt라고 할게. 그럼 요거 결과물은 뭐가 되냐면 large gx 빼기 large g1일 거야. 자, 얘가 fx입니다. 우리 미분을 하고 싶은 거니까 얘를 미분하면 prime x는 small gx 빼기 0 이렇게 나오겠지, 그지? small gx가 뭐였냐면 얘가 gt였으니까 x제곱 더하기 1인 거야, 그냥. 따라서 f prime 1은 2인 거고, 우리가 구하는 4f prime 1은 8 이렇게 되겠다. 자, f0은 0인 2차 함수 y는 fx가 있고, 자, 주어진 게 요거 하나가 있고 요거 하나가 있어, 그지? 일단 신경 써야 될 게, 자, 2차 함수니까 fx는 어떻게 생긴 거냐면 최고차항 계수는 모르겠고 1차항도 모르겠고 상수항은 없는 거야. 여기 상수항 0이니까, 그지? 자, 그럼 여기서 나온 요 첫 번째 조건은 뭐냐면, 자, 로피탈 정리 써봐도 되고 계산해보면 뭐가 되냐면 4분의 f'2 이렇게 되겠지, 그지? 얘가 2분의 7인 거니까 f'2는 14 이렇게 되는 거야. 그다음 여기는 그냥 적분해야겠다, 그지? 방법이 없네. 자, 그래서 여기서 알 수 있는 정보는, 자, f'(x는 2ax 더하기 b인 거고, 첫 번째 정보 여기 f'2는 4a 더하기 b가 14라는 식이 하나 나왔어. 오케이? 그 다음 여기 integral 볼게. 적분해보래. 적분해보면 어떻게 돼? 0부터 1까지 ax제곱 더하기 bx, 자, dx가 2가 되는 거니까 적분해보면 3분의 ax 세제곱 2분의 bx 제곱에 1빵 얘가 2래. 그럼 3분의 a 더하기 2분의 b 값이 2인 거니까, 자, 양변 6 곱해보면 2a 더하기 3b는 10이라고 하는 두 번째 식이 나왔습니다. 자, 우린 요거 두 개를 연립해서 풀 겁니다. 그럼 여기다가 두 배 할게. 두 배 정리해보면 4a 더하기 6b는 24. 자, 위에서 아래 거, 아래에서 위에 거 뭐 아무런 상관없어. 아래에서 위에 거 빼면 5b는 10이 될 거고, 따라서 b는 2가 될 거고, a는 얼마가 되냐면 3이 되겠다. 이렇게. 자, 따라서 fx는 3x제곱 더하기 2x가 될 거고, f1의 값은 5가 되겠지. 자, 2차 함수 y는 fx가 있고 f0은 마이너스 1이래. 자, 그리고 나서 요 값 3개를 같다고 줬네, 그지? f2의 값을 구하시고 이렇게 나왔어. 일단 자, f0은 마이너스 1이고 2차 함수니까 fx가 뭐다? Fx는 ax제곱 더하기 bx 마이너스 1이라고 세팅해 놓고, 그 다음에 볼 건데, 자, 요거 좀 볼게. 자, 요걸 좀 잘 보면, 자, integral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fx dx는 사실상 뭐랑 같냐면 integral 마이너스 1부터 0까지 fx dx랑 integral 0부터 1까지 fx dx를 더한 거랑 같겠지, 그지? 자, 그럼 여기서 뭘 하려고 할 거냐면, 자, 얘를 a라고 해볼게. 요 값을 a라고 하고 요 값을 b라고 할게. 그러면 식이 뭐가 되냐면 a 더하기 b라고 하는 게 a랑 같고 b랑도 같대. 자, 요걸 만족할 만한 게 뭐가 있냐면, 이 식을 만족한다는 건 뭐가 되냐면 요렇게 하나 풀면 b가 0이 됩니다. B가 0이 된다는 얘기는 a가 뭐가 돼? A도 0이 된다는 얘기야. 오케이? 그러니까 하고 싶은 얘기 뭐냐? integral 0부터 1까지 fx dx를 하면 얼마다? 0이 된다는 얘기고, integral 마이너스 1부터 0까지 fx dx를 해도 0이 된다는 얘기야. 이걸 갖다 쓸 겁니다. 자, 풀어볼게요. 그럼 integral 0부터 1까지 ax제곱 더하기 bx 마이너스 1을 적분했더니 얘가 0이 되게 하는 거 하나 할 거고, integral 마이너스 1부터 0까지 ax제곱 더하기 bx 마이너스 1을 적분했더니 얘도 0이 되는 거 두 개 풀 거야. 문자 두 개고 식 두 개니까 풀리겠지, 그지? 자, 정리해보면 3분의 ax 세제곱 2분의 bx제곱 빼기 x. 자, 여기다가 1, 0 넣는 거랑 혹은 0하고 마이너스를 넣는 거 둘 다 할게. 자, 1하고 0 넣어보면 3분의 a 더하기 2분의 b 빼기 1이 0인 게 하나 나왔고, 자, 0 집어넣으면은 0일 거고 마이너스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3분의 마이너스 a 플러스 2분의 b 또 0이야. 이해됐니? 그럼 정리해보면 여기는 3분의 a 마이너스 2분의 b 마이너스 1은 0 요렇게 나왔고 요렇게 나온 거야. 됐니? 그럼 여기서 얘를 둘이 빼면 되겠지, 그지? 빼보면, 이렇게 빼보면 2분의 b 마이너스 마이너스 2분의 b니까 b가 될 거고 얘는 0이 됩니다. 따라서 a는 3 요렇게 나오겠지. 자, 그리고 fx는 3x제곱 마이너스 1로 끝났습니다. 오케이? 따라서 f의 2의 값은 12 마이너스 1이어서 11로 해결됩니다. 자, 등식 요렇게 나와 있는 값을 14라고 할 때 상수 k를 구하는데, 자, 여기 뭐가 특이하냐면 여기 절대값이 하나 있다, 그지? 조금만 해결하면 되겠네. 자, 얘는 어떻게 하냐면 일단 k 마이너스 절대값 2x라고 하는 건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절대값 아니 0보다 큰 거니까 x가 0 이상일 때랑 x가 0보다 작을 때. 자, 그럼 여기는 k 마이너스 2x고 여기는 k 이렇게 되겠지, 그지? 자, 그래서 어떻게 나눠야 되냐? integral 마이너스 1부터 3까지 요식을 선생님이 fx라고 하면 fx dx는 두 개로 나눕니다. 마이너스 1부터 0까지 fx dx 더하기 integral 0부터 3까지 fx dx 이렇게 두 개로 계산할게. 자, 그럼 계산해보면, 자, 마이너스 1부터 0까지는 자, 밑에 있는 거겠지, 그지? 여기. 그래서 2x 더하기 k를 적분할 거고, integral 0부터 3까지는 얘겠다, 그지? 자, 마이너스 2x 더하기 k를 적분하겠습니다. 자, 그럼 x제곱 더하기 kx에 자, 0하고 마이너스 1을 할 거고, 여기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kx 3하고 0 하겠지, 그지? 자, 요거 정리해볼게. 0 집어넣으면 0인 거고, 빼기 1 마이너스 k 이렇게 나올 거고, 더하기, 자, 여기 넣어보면 마이너스 9 더하기 3k 나올 거고, 빼기 또 0 나오겠지, 그지? 자, 전체 정리해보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9니까 마이너스 10일 거고, 플러스 k 플러스 3k니까 더하기 4k가 이렇게 나올 거야. 자, 이게 뭐라 그랬냐면 얘가 14가 돼야 된답니다. 따라서 4k는 24일 거고 k는 6 이렇게 나오겠지.
자, fx의 그래프가 그림과 같을 때, 그림이랑 요렇게 생겼대, 요렇게 생겼을 때, 자, integral 마이너스 1부터 2까지 xfx dx를 하는데, 여기 fx가 있는데 x를 곱했네. 그러면 fx식을 알아야 돼. 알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얘는 영역이 몇 개냐면 두 개야, 총. 자, 요렇게 생긴 직선 하나랑, 그 다음에 요렇게 생긴 직선 하나. 이해되니? 자, 그럼 볼게. 어떻게 되느냐? 자, 여기 0을 기준으로 자르겠지, 그지? 자, 기울기는 참고로 3분의 18이니까 6입니다. 그래서 6x, 자, 여기 y절편이 18이니까 더하기 18. 자, 얘가 x가 0보다 작거나 같을 때일 거고, x가 0 이상이면, 그지? 18 이렇게 되겠지. 됐니? 자, 그러면 구간에 따라 지금 달라진 거야. 구간 0을 기준으로 달라졌기 때문에 얘를 뜯을 때는 마이너스 1부터 0까지 xfx dx를 한번 할 거고, 더하기 integral 0부터 2까지 xfx dx를 따로 하겠다, 그지? 그러면 마이너스 1부터 0까지는 여기를 따라가는 거니까 다시 여기가 아니라 여기를 따라가겠지, 그지? 그러면 6x제곱 더하기 18x를 적분할 거고, integral 0부터 2까지는 얘를 따라갈 거야, 그지? 그럼 여기는 18x를 적분하겠다, 그지? 천천히 해보자. 자, 적분하면 2x 세제곱 더하기 9x제곱에 0하고 마이너스 1일 거고, 정리해보면 여기는 6, 다시 9x제곱에 2빵 이렇게 되겠지. 자, 여기 0 집어넣으면 0일 거고, 빼기 마이너스 2 더하기 9 더하기 여기는 36 빼기 0 이렇게 끝나겠지, 그지? 자, 여기 계산해보면 마이너스 7 더하기 36이니까 우리가 찾는 건 29 나오겠다. 자, 함수 fx가 이렇게 생겼대. 범위에 따라 지금 함수 두 개네, 그지? 이때 자, 정적분 요걸 계산하라고 하는데 좀 이상하게 여기 하나 있네. 여기 fx 플러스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자, 저걸 만들어 봅시다. 만들어야 돼. 자, f의 x 플러스 1이라고 하는 함수는 합성함수고 x 대신 x 플러스 1을 그냥 집어넣은 거야. 다른 건 없습니다. 여긴 0일 거고, 자, 여기는 마이너스 1, x 플러스 1, 1, 여기 x 플러스 1이 마이너스 1 또는 x 플러스 1이 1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럼 여기를 좀 정리해 보면, 자, 여기는 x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0하고 마이너스 2 이렇게 바뀌었을 거고, 자, 여기는 x가 마이너스 2 또는 x가 0보다 큰 거 이렇게 바뀌었겠지. 자, 요 식은 정리해 보면 2x 플러스 1로 바뀐 거야. 됐니? 자, 지금 0하고 마이너스 1을 기준으로 바뀐 거고, 자, 여기는 적분 구간이 얼마였어? 그지? 여기 마이너스 1하고 1 사이인 거지, 그지? 그러면 0을 기준으로만 자르면 되겠다, 그지? 자, 따라서 integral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x의 f의 x 플러스 1 dx는 integral 마이너스 1부터 0까지 x의 fx 플러스 1 더하기 integral 0부터 1까지 x의 f의 x 플러스 1 dx. 자, 여기서 이제 정리합니다. 마이너스 1하고 0. 자, 어디지? 여기겠지, 그지? 요거. 여길 거야. 그러면 x의 2x 플러스 1을 적분할 거고, 0부터 1까지 여기는 x 곱하기 0이겠다, 그지? 여기는 이렇게. 그럼 사실 얘는 0이니까 이건 해봐야 의미가 없습니다. 빵이 어차피. 우리 요것만 하면 됩니다. 요거 참고로 2x제곱 더하기 x고 적분하게 되면 3분의 2 x세제곱 더하기 2분의 1 x제곱에 자, 0하고 마이너스 1 갈게. 자, 앞에 거는 0 끝날 거고 뒤에 거는 자, 마이너스 3분의 2 플러스 2분의 1. 요거 정리해보면 얘가 6분의 마이너스 4 플러스 3이니까 마이너스 1일 거고, 따라서 결과는 플러스 6분의 1 이렇게 되겠지.